감동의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 정서주, 트롯 올스타 게임, 서 눈물의 열창. DC트렌드 데뷔 기념 이벤트도 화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밤, 티비 조선 트롯 올스타 게임, 프라이데이 나이트의 두 번째 에피소드가 전파를 타자마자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잔잔한 파문이 일었다. 이날 방송은 감사해요, 트롯, 남녀 친구들이라는 주제로 음악이 단순한 노래가 아닌 이야기로 다가올 수 있음을 보여주는 진심 어린 회차였다. 그 중심에는 단연 무대의 감정을 고스란히 끌어안은 아티스트 정서주, 정서주가 있었다. 그는 조항조의 숨겨진 명곡 그 사람이어야 해, It has to be that person를 선택해 고요한 듯 깊고 섬세한 감정선으로 관객의 숨결까지 붙잡는 듯한 열창을 펼쳤다. 첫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이 흐르고 그의 목소리는 과거의 추억과 현재의 감동을 동시에 끌어올리며 듣는 이의 마음을 서서히 조여왔다. 강렬하거나 과장된 표현 하나 없이 오직 진심만으로 무대를 채운 그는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짧은 인생극을 들려주는 듯했다. 특히 무대 위에 등장한 클래식 그랜드 피아노와 따뜻한 조명은 정서주의 깊은 울림을 배가시키며 단순한 리메이크를 뛰어넘어 새로운 해석의 경지에 이르게 했다. 감상자들은 노래의 끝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여운 속에 머물고 싶어질 만큼의 감동을 느꼈고 무대를 지켜보던 모두가 그와 함께 숨을 고르며 감정의 흐름에 동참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방송의 한 장면이 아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순간의 예술이었다. 정서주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부르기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편지를 조심스럽게 펼쳐 보이는 듯한 감정의 결이 살아 숨쉬는 이야기 한 편이었다. 그는 단순히 멜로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곡이 품고 있던 그리움의 깊이와 미련의 잔향, 그리고 이루지 못한 사랑의 간절함까지도 세밀하게 직조해내며 관객의 마음을 서서히 물들였다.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속삭이듯 낮고 부드럽게, 때로는 울컥하는 감정을 눌러 담은 듯이 터져 나왔고, 듣는 이들은 어느새 자신의 기억 속 한 장면과 겹쳐지는 듯한 몰입을 경험했다. 무대 중반, 어두운 조명 사이로 조용히 등장한 대형 그랜드 피아노는 이 감정의 흐름에 결정적인 전환점을 만들어냈다. 악기의 첫음이 울리는 순간, 클래식의 품격과 트롯의 진심이 하나로 엮이며 장르를 넘나드는 고품격 무대로 탈바꿈했다. 단순한 배경장치가 아닌 노래의 감정선과 대화를 주고받는 또 하나의 주인공이었다. 엠씨 붐이 이 정도면 제작비 꽤 들었겠는데요, 라며 분위기를 띄우자 정서주는 여유 있는 미소를 지으며 방해하지 마세요 라고 농담 섞인 응수로 답했다. 그 짧은 대화는 긴장과 감동으로 고조된 분위기에 유쾌함을 더했고 스튜디오 안은 웃음과 따뜻함으로 가득 찼다. 감정의 파도가 끝없이 밀려드는 가운데 그 짧은 농담조차 하나의 연출처럼 느껴질 만큼 모든 순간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졌다. 이 무대를 바라보던 원곡자 조항조는 이 노래를 만든 작사가가 이 무대를 봤다면 분명 눈물을 흘렸을 것 이라며 가슴 깊은 찬사를 전했다. 단순히 기교를 칭찬하는 말이 아니었다. 이는 진짜 감정을 전하는 사람, 노래를 통해 삶의 서사를 풀어내는 이야기꾼 정서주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존경의 표현이었다. 이날의 무대는 그렇게 노래를 들었다는 기억이 아닌 이야기를 함께 살았다는 깊은 여운으로 관객의 마음에 자리 잡았다. 방송을 통해 시작된 감동은 단순한 시청의 순간을 넘어 이제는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으로 확장되고 있다. 정서주는 디씨 트렌드, 디스트렌드 플랫폼의 데뷔 기념 탭을 통해 화면 너머의 관객들과 더욱 밀접하게 연결되는 특별한 시간을 이어가고 있다. 노래로 전한 감정의 여운은 디지털 공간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졌고 그 진정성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구월 이십삼일까지 진행 중인 이 이벤트는 단순한 참여의 장을 넘어서 마음과 마음이 오가는 따뜻한 공감의 공간이 되었다. 지금까지 일 점 육영영 개 이상의 하트가 모였고 그 숫자 안에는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응원과 감동이 쌓여 있다. 팬들은 정성스레 남긴 메시지를 통해 단순한 칭찬을 넘어 진심 어린 지지와 감사를 전하고 있다. 데뷔 무대, 더 큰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 정서주는 최고의 아티스트입니다. 이처럼 짧지만 깊이 있는 한 줄 한 줄은 아티스트에게는 그 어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강력한 힘이 된다. 무대 위에 정서주를 빛나게 하는 것은 단지 조명이 아니라 그를 믿고 응원하는 이들의 진심이기 때문이다. 팬들의 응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그의 음악 세계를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보이지 않는 기둥이 되었고 무대 밖에서도 그를 가수로, 사람으로 성장하게 만드는 원천이 되었다. 정서주 역시 이 진심을 놓치지 않았다. 메시지 하나하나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없는 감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소통이란 단순한 보내기가 아닌 서로를 바라보는 과정임을 다시금 느끼게 했다. 이처럼 팬들과 정서주 사이에 맺어진 유대는 시간이 지나도 바래지 않을 특별한 약속처럼 빛나고 있다. 다가오는 구월 이십육일, 단순한 날짜 이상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순간이 찾아온다. 디씨 트렌드, 디스트렌드, 의 정식 데뷔를 기념하는 이날은 정서주와 그의 팬들이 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의 꿈을 현실로 마주하는 감동의 축제의 장이 될 전망이다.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팬들의 기대감이 뜨겁게 분출되고 있으며 드디어 우리의 서주가 세상 앞에 나선다 는 메시지와 함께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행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기념행사는 단순한 팬미팅이나 쇼케이스를 넘어서는 입체적인 경험의 무대로 기획되고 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은 물론 정서주의 음악 세계와 감정선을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는 콘텐츠까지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어 참석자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특별한 하루가 될 것으로 보인다. 무대 위에 그는 노래하는 가수지만 무대 밖에 그는 팬들과 눈을 맞추고 감정을 나누는 따뜻한 사람이다. 이번 행사는 바로 그 두 얼굴의 진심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정서주라는 아티스트의 진면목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성장해온 그의 여정이 이날을 기점으로 새로운 챕터를 써 내려가기 시작하는 셈이다. 무엇보다 이번 축제가 특별한 이유는 그것이 끝이 아닌 시작이기 때문이다. 데뷔는 도착점이 아니라 출발선이고 이 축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내내 이어질 정서주의 열풍을 알리는 첫 번째 신호탄에 불과하다. 음악은 이제 막 시작됐고 이야기는 이제부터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는 언제나 팬들이 함께할 것이다. 정서주의 무대는 눈부시게 화려하지 않았다. 오히려 불필요한 장식을 모두 덜어낸 듯 담백하고 진심만이 남아있었다. 하지만 바로 그 솔직한 결이 오히려 더 깊이 마음을 파고들었다. 그는 거창한 연출이나 화려한 기교에 기대지 않고 오직 감정이라는 단 하나의 언어로 관객과 대화를 나눴다. 그의 노래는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경험처럼 느껴졌고 무대 위 순간순간마다 관객은 웃음 짓다가도 어느샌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그의 목소리는 과거의 추억을 꺼내들게 했고 현재의 감정을 건드렸으며 미래를 기대하게 만들었다. 마치 한편의 잔잔한 영화처럼 그의 음악은 관객 각자의 삶에 스며들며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장면을 만들어냈다. 이렇듯 정서주의 노래는 멜로디를 넘어 이야기였고 이야기를 넘어 위로였다. 그것은 단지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품어주는 따뜻한 공간이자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감성의 기록이었다. 이번 무대를 통해 트롯이라는 장르 역시 또 한 번 재정의되었다. 한때는 옛 노래로만 인식되었던 이 장르가 이제는 세대를 아우르고 감정을 잇는 현재 진행형의 예술로 거듭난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정서주가 있었다. 트롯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오늘의 감성과 내일의 이야기를 녹여낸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혁신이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다. 이제 무대는 끝났지만 감동은 여전히 울리고 있다. 조명이 꺼진 후에도 관객들의 마음속엔 여운이 남았고 노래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계속된다. 많은 이들이 벌써부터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는 이유다. 왜냐하면 정서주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매 순간이 기다림을 만들어내는 예술이기 때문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